안녕하십니까. 저는 중국해양대학교 한국어학과 최구한입니다. 최근에 저는 장자를 읽다가 성패로 영웅을 논하지 말라는 중국 사람들에게 익숙한 글귀를 봤습니다. 이 글귀를 읽으면서 또한 제 성장 경력을 생각하면서 저는 성공의 의의를 다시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성공이란 무엇입니까? 빌 게이츠처럼 세계 갑부가 되는 것입니까? 아니면 과학자들처럼 평생 동안 기술을 연구하여 사람들을 행복하게 해주는 것입니까? 이러한 인생은 물론 성공하였다 할 수 있지만 이 세상에는 여전히 평범한 사람들이 대다수를 차지하기 때문에 명인의 성공의 길은 모든 사람이 참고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떻게 해야 성공할 수 있는가를 생각하기보다 우리가 성공을 어떻게 정의해야 하는가를 먼저 생각하는 것이 더욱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성공의 정의에 대해서 저는 사실 이 문제의 해답을 지금까지도 끊임없이 찾고 있습니다. 제 성장 과정에서 저의 성공에 대한 이해는 세 가지 단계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돈과 부를 소유하는 것이 성공이라고 생각한 것입니다. 어렸을 때 저는 돈을 많이 벌고 큰 집에 사는 것이 성공일 수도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더 성장해가며 저는 돈은 공기와 같다는 것을 점점 깨닫게 되었습니다. 공기가 없으면 살 수 없지만 우리가 공기를 위해 살지 않는 것과 같이 돈이 없으면 안 되지만 돈은 인생의 전부와 최종 목적이 아닙니다. 인생에는 돈 외에도 사람들에게 기쁨과 희망을 줄 수 있는 많은 아름다운 풍경이 있습니다. 이러한 정신적 즐거움은 돈으로 살 수 없습니다. 두 번째 단계는 좋은 성적과 명예를 얻는 것이 성공이라고 생각한 것입니다. 뛰어난 능력은 우리가 성공한 사람을 평가하는 기준 중 하나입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능력을 증명하기 위해 점점 성적과 명예를 더욱 중시하게 되었습니다. 중학교 때 오랫동안 제가 열심히 공부한 최종 목적은 좋은 성적을 거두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이 성공인지 아닌지를 모르겠지만 만족스러운 점수를 볼 때마다 저는 기분이 좋았습니다.
그러나 저는 점점 막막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왜 성공과 행복이 시험지에 나온 점수와 동일시 되는지, 왜 반드시 성적으로 자신의 우수함을 증명해야 하는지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때부터 저는 점점 성적이나 명예 등의 것을 사람의 성공 여부를 평가하는 기준으로 삼을 수 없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세 번째 단계는 나날이 향상되는 자신을 보는 것이 성공이라고 생각한 것입니다. 고등학교 3년 동안 저는 매일 일찍 일어나고 늦게 자며 열심히 공부했는데, 저는 이렇게 노력하는 것은 좋은 성적을 거두거나 좋은 대학에 가기 위해서가 아니라 제 모든 노력이 모두 제 자신이 더욱 많이 알고 더욱 멀리 보고 더욱 충실해지기 위해서였습니다. 저는 성공의 결과보다 과정이 더욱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매일 작은 목표를 성취하며 큰 목표를 향해 나아가고 있고 성공을 위한 무한한 힘과 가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저는 여전히 성공이 무엇인지에 대한 답을 찾고 있는데, 지금의 저는 미래의 자신에게 하나의 참고 답안을 줄 수 있습니다. 성공은 결과를 가리키는 라벨이 아니라 과정에 대한 인정입니다. 성공은 다른 사람의 우리 인생에 대한 평가가 아니라 우리 자신의 스스로의 인생에 대한 느낌입니다. 성공은 인생의 정점이 아니라 우리가 다음에 더 우수한 자신을 만나는 출발점입니다. 감사합니다.